2021년 7월 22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편 1절에서 7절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썩었고 가증스러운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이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사람의 자손들을 내려다보시며 지각이 있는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셨지만 모든 이들이 곁길로 돌아섰고 다 함께 썩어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없으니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아, 무지해서 그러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떡 먹듯 삼키고 나 여호와를 부르지도 않는구나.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와 함께 계시니 거기서 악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너희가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비웃었지만 오직 여호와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리라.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그 포로된 백성을 자유롭게 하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함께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할렐루야. 7월 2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의 서론격이라고 볼 수 있는 시편 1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나누시고 그들을 각각 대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며 죄의 길을 떠난 의인은 열매를 맺고 형통하게 된다고 말씀하시죠. 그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또 보호하시겠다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악인의 길은 그렇지 않죠. 결국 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어쩌면 시편 전체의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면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영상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모두가 우리와 같지 않음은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죠. 오늘 본문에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시편 1편처럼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들을 나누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시편 14편에는 악인의 모습을 어리석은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오늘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썩었고 가증스러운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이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할 뿐 아니라 인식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연히 그들의 삶에는 죄가 만연합니다. 선과는 멀어져 버릴 수밖에 없죠. 자연스럽게 그들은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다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2절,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사람의 자손들을 내려다보시며 지각이 있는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셨지만 모든 이들이 곁길로 돌아섰고 다 함께 썩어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없으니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성경에 가장 처음 나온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성경의 가장 처음 말씀 창세기 1장 1절이죠. 함께 외워보면 좋겠습니다. 긴장하고 계신 건 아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제일 첫 말씀, 이 두꺼운 성경의 가장 첫 말씀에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이 말씀을 기록하셨을까요? 그만큼 중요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 이 말씀을 믿고 받아들여야만 그 이후에 기록된 모든 성경을 받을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경 전체를 시작하기 전에 전제와도 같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결론과도 같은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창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는 다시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게 되겠죠. 우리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작품에는 그 작가가 드러납니다. 작품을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 작품에 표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보다 보면 하나님을 미루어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만물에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에는 지혜로울 수 있으나 여호와를 아는 그 지식에는 너무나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여호와 이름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인 거죠. 오로지 자기 이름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는 마치 바벨탑을 쌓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나게 합니다. 자기들이 축복받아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살기 시작하는 거죠. 큰 탑을 쌓고 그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내고 지면에 흩어지는 것을 우리가 면하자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이 모습 또한 하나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으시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 자기 마음대로 범죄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협하고 괴롭히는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죠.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아, 무지해서 그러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떡 먹듯 삼키고 나 여호와를 부르지도 않는구나.
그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을 모르기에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요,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시하고 위협하기까지 하죠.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며 어리석은 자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 그들에 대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오늘 이 시편은 다윗이 썼습니다. 그러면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했던 그 골리앗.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양을 치는 목동이었죠. 집안의 굳은 일은 다 맡아서 하는 막내였습니다. 집안에서 인정받지 않았던, 무시당하던 그런 동생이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 오늘도 다윗은 다른 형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내 다윗이 심부름을 갑니다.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과 그들의 대장인 천부장에게 음식을 전해주고 오라는 그런 심부름이었죠. 그래서 다윗이 전쟁터로 갔습니다.
군대를 보니까 자기보다 힘도 세고 키도 크고 늠름해 보이는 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세 명의 형도 그들 중에 있었죠. 형들이 자랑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이 갑자기 초라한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다윗이 보게 됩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어떤 소리가 날 때였는데요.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겁을 주자 사람들 모두가 두려워서 떨고 뒷걸음질 치기 시작합니다. 형과 군인들의 모습은 다윗이 기대했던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윗도 이 음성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향한 의로운 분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다윗이 자기가 그 일을 하겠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자 듣고 있던 형들이 다윗을 나무랍니다. 큰형, 첫째 형인 엘리압이 화를 내면서 다윗의 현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너 양은 지금 어떻게 하고 여기에 왔냐고 나무라고 있죠. 내가 평소부터 교만하고 완악했던 건 내가 잘 알고 있는데 너 지금 전쟁 구경하러 온 것 아니냐 라고 핀잔을 줍니다. 나무라고 있어요. 다윗에게 너는 군인이 아니라 목동이라고 알려주는 거죠. 지금 너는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하지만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너는 모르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형들의 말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소년이고요. 다윗이 상대하겠다고 하는 그 골리앗은 다윗보다 어렸을 때부터 전쟁을 나가서 그 전쟁터에서 뼈가 굵은 용사입니다. 상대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프로와 아마추어는 대결할 수 없습니다. 경기가 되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전쟁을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게다가 체급도 다르죠. 여러분, 만약에 드림트리에 있는 아이 한 명과 저와 이런 권투 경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것 아니죠? 제가 아무리 힘이 없어도 아이의 펀치에 다운되겠습니까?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결과가 뻔한 싸움이죠. 그런데 다윗은요, 굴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이야기를 하죠. 자기 양을 지킬 때 사자와 곰이 왔었는데 그들을 물리치고 그들이 잡아간 양을 꺼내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자와 곰도 물리쳤는데 할례받지 않은 이 사람 골리앗 내가 물리칠 수 있다. 골리앗도 그 짐승의 하나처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께서 골리앗의 손에서도 나를 건지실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저 사람을 없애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다윗과 골리앗이 마주칩니다.
골리앗은요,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기 시작합니다. 오늘 다윗이 많이 무시당하죠? 계속 무시당합니다. 골리앗이 자기의 신의 이름을 가지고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네 살을 저 공중의 새와 들의 들짐승들이 먹게 될 것이다 라고 겁을 줍니다. 골리앗은요, 상대를 기죽이는 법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너무나 담대해요. 모든 이스라엘 군대를 떨게 했던 그 이름, 그 골리앗, 그 앞에서 이렇게 외치죠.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그리고 골리앗의 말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오늘 공중의 새와 들짐승들이 너와 블레셋 군인들의 시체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구원이 칼에 있지 않음을 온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모든 전쟁이 여호와께 속해 있음을 우리의 승리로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둘이 서로를 향해서 이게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사자와 곰을 쫓던 발로 다윗이 골리앗을 쫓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을 사자와 곰의 손에서 소나기에서 빼내었던 그 다윗의 손이 주머니에 있는 돌을 꺼냅니다. 그리고 평소에 하던 대로 물매에 넣고 그 물매를 돌려서 던졌습니다. 그러자 늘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돌을 잡으시고 하나님이 그 돌을 골리앗에게로 던지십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더라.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자와 곰에게서 다윗을 구원하셨던 하나님께서 골리앗의 손에서도 다윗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들이 너무나 크게 봤던 그 큰 이름 골리앗이 여호와의 이름 앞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럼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삶에는, 그들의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너무나 큰 이름 골리앗, 그 이름을 보며 삽니다. 그 이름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그 골리앗이 너무나 크게 보이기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과 같은 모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다윗을 보면서 아마 하나님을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면 좋겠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얘기하는 세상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시편 1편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그렇게 살려고 하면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세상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유혹하고 위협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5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와 함께 계시니 거기서 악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너희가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비웃었지만 오직 여호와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리라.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그 포로된 백성을 자유롭게 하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편이 돼 주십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이 싸움은 승리가 보장된 싸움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한 그들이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골리앗과 같은 세상이 우리를 비웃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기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구원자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슬픔이 기쁨이 될 것이고 우리 안에 애가가 기쁨의 노래로 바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어쩌면 우리 삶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기로, 그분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